안녕 얘들아. 오늘은 자두랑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음식 조합에 대해 알아볼 거야. 자두 상큼하고 달콤해서 너무 맛있지? 근데 말이야, 이 맛있는 자두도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이 있다는 사실. 그 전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구독 버튼을 누르면 건강해진 삶으로 한 걸음 내딛게 될 거야. 자, 첫 번째 최악의 조합. 바로 돼지고기야. 엥? 돼지고기 김치찜에 자두 넣으면 맛있는데? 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. 자두의 구연산이라는 성분이 돼지고기의 단백질과 만나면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거든. 두 번째는 우유야. 으잉? 아침에 자두랑 우유랑 같이 먹으면 든든한데? 맞아요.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자두의 과일산이 우유의 단백질과 만나면 소화불량뿐만 아니라 배탈까지 유발할 수 있대. 세 번째는 생선이야. 어? 회 먹고 자두 먹으면 입가심 되는데? 물론 그럴 수도 있지만 생선과 자두를 함께 먹으면 식중독 위험이 높아진대. 마지막 네 번째는 꿀이야. 달콤한 자두에 꿀까지? 환상의 조합 같은데 사실 둘 다 차가운 성질이라 같이 먹으면 배탈이 날 수 있대. 자, 오늘 자두랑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 4가지 기억해둬. 돼지고기, 우유, 생선, 그리고 꿀. 맛있게 먹는 것도 좋지만 건강하게 먹는 게 더 중요하잖아. 오늘 알려준 정보로 자두를 더욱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자고. 이상 척척 건강생활이었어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.